안녕하십니까. 감사스마일입니다. 12월 24일 수요일 아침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죠. 네, 성탄절 전날 즐겁게 아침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한 줄 명언은 비극은 순식간이고 기적은 오래 걸린다. 좋은 일은 작고 점진적인 변화가 쌓여서 일어나므로 시간이 걸리지만 나쁜 일은 갑작스러운 신뢰 상실 때문에 눈 깜짝할 새에 발생한 치명적 실수 탓에 일어나기 때문에 각자 이 이야기를 갖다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성이 있을 것 같고, 제가 아침 방송 준비하면서 제가 지난 2021년도에 2021년 반성과 2022년 계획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던 것들을 들어보니까, 야, 이때 제가 보니까 구독자가 2600명이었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18,300명이 넘어가 있는, 그리고 뭐 최근에 또 감사스마일 TV를 애청하시는 분들이 또 많이 증대를 하고 있고, 또 내년에도 이런 2021년도에 이런 <clears throat> 생각을 갖다가 항상 초심을 잃지 않고 또 앞으로도 변함없이 꾸준하게 이런 아침 방송을 통해서 도움이 되는 방송으로 보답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스님들도 지금 조금 일이 안 풀리신 분들 화이팅 하실 것을 이야기 드립니다. 네, 원달러 환율이 어제 1483원이 넘어갔더라고요. 진짜 할 이야기는 정말 많은데 제가 이쯤에서 넘어가고요. 1500원이 되면 그때쯤 되면 더 많은 문제들이 일어날 거예요. 여러 가지로 이제 이 1480원이 넘어갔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자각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서 좀 안타깝기 그지없습니다. 네, 당국 압박에 엇갈리는 증권가 해외 투자 이벤트가 줄줄이 취소되고 있고, 금융당국이 증권사들을 불러서 해외 투자 마케팅 속도를 좀 조절하라고 압박을 하고 있는데, 지금 당국은 단순히 이벤트 중단을 넘어서서 광고 표현이라든지 내부 성과 지표까지 털어보겠다고 예고해서 증권가의 지금 긴장감이 상당합니다. 그래서 위법 부당행위가 확인될 경우 해외 주식 영업 제한까지 포함한 조치 가능성도 언급했는데, 이 이야기가 나오자마자 지금 단순 시황도 눈치 보고 있는 증권사 텔레그램 1위인 키움 미국 주식이 문을 닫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로 진짜 조금 제가 이렇게 아침마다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게 어떤 분들은 정치적인 이야기를 갖다 너무 많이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데, 진짜 이 부동산과 정치랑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건데, 제가 생각했을 때 지금 올바르게 지금 돌아가고 있지는 않는 것 같다라는 그런 마음에서 이야기를 드리는 거니까 널리 이해를 좀 해 주십시오.
그리고 카톡도 내년 2월부터 이용자 데이터 수집 방식을 전면 변경한다고 합니다. 뭐 수집 대상 데이터라든지 수집 이유, 또 동의 방식이 내년 2월 11일까지 별도 거부 의사를 밝히지 않으면 자동 동의로 간주하기 때문에 탈퇴가 아니라면 거부가 불가능하게끔 거부권 소멸하는 게 지금 문제이다. 그래서 내년 2월부터 또 카톡도 지금 상당히 이런 것들이 또 많이 변경이 될 것 같고, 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또 같은 예금도 내년부터는 세금부터 뗀다. 연봉 7천만 원 초과자분들은 이제 비과세 혜택이 축소되고요. 예금이자 지난번에 제가 이제 불로소득이다, 이것도 세금을 할 거다, 금투세를 거둘 거다, 또 코인세도 거둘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아니 설마 그런 것들을 거둘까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많겠지만 지금 이재명 정부에서는 앞으로 이런 것들까지도 다 증세도 시작할 것이다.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그런 것들을 알고 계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월곶 판교선이 2029년에 개통 예정이라고 하는데 지금 공정률이 현재까지 21.8%입니다. 여기가 이제 판교까지 월판선이라고 지금 불리어지고 있는 노선인데, 제가 오늘 아침에 이 월곶 판교선을 갖다 보면서 안타까운 게 신안산선이 지금 여러 가지 이제 문제로 인해 가지고 지금 2027년에 원래는 개통을 갖다 할 목표로 지금 공사를 갖다 열심히 진행을 하다가 또 사고가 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신안산선이 앞으로 2030년 이후로 좀 밀리지 않을까. 그래서 이쪽에 서울뿐만 아니라 경기 시흥 안산을 연결하는 광역철도 신안산선 공사를 갖다가 또 준공을 손꼽아 기다리시는 감수님들 많이 계실 텐데 안타깝기 그지없다는 말씀 드리면서, 일단은 뭐 2030년 안에라도 좀 잘 대기를 갖다가 소망을 드릴 거고요. 최근에 또 여의도에서 여의도역 사고가 또 터지면서 지금 여기에 주관사인 신안산선 시공사인 포스코 E&C가 상당히 지금 곤란한 지경이 지금 빠져 있는 것 같고요. 현장별로 사고 가능성이 높은 요소를 집중 점검해서 공정별로 현장별 맞춤형 개선 대책을 마련할 예정이라고 하니까, 아무튼 어찌됐든 간에 신안산선 공사가 잘 순조롭게 잘 진행돼서 2030년 이후로 밀려나지 않고 2030년 이전에 공사가 꼭 완공되기를 소망드립니다. 그에 비하면 지금 월곶 판교선이라든지 GTX-A 또 앞으로 지금 GTX-B도 지금 착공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 지하철 공사가 생각보다 이 변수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지금 계획되어 있는 수도권에 있는 전철 노선들이 잘 진행되기를 감사스마일이 소망드리고 응원한다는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인데요. 감사스마일 내일도 지금 아침 방송 계획되어 있습니다. 감사님들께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말씀 드리면서 여러 가지로 지금 국내 또 세계 경제가 그렇게 녹록치는 않지만, 특히 대한민국 지금 국내 경제가 심상치 않지만 그래도 오늘하고 내일만큼은 가족들끼리 즐거운 크리스마스를 보내실 것을 이야기 드리면서 감스님들께 감사 스마일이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말씀 드리고, 문득 생각해보니까 감사 스마일도 어릴 때 이 크리스마스 성탄절을 정말 많이 손꼽아 기다렸다. 진짜 저는 산타 할아버지가 있는 줄 알았다라는 이런 이야기 드리면 믿지 못하실 분도 계실 텐데, 진짜 크리스마스 선물을 저희 부모님께서 또 해주셔가지고 산타 할아버지가 있는 줄 알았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감스님께 이야기 드립니다. 지금은 보니까 어린 자녀들 키우시는 부모님들 보니까 크리스마스라든지 이제 이럴 때 정말 선물들을 엄청나게 큰 선물들을 많이 주시던데, 문득 제가 어렸을 때 크리스마스 선물을 받았던 게 문득 생각이 나는데 그 이야기 드리면 믿지 못하실 것 같아서 패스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 이야기를 꼭 드려야 될 것 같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IMF의 경고, 한국의 나라빚이 비기축통화국 중에 가장 빨리 증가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1479원, 1480원 넘었기 때문에 1500원 안 넘을 거야 라고 생각하실 분들 많이 계시겠지만, 감사스마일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마 우리나라가 지금 여러 가지로 이제 이런 문제 때문에 정말 이 유동성 증가로 인해 가지고 내년에 진짜 1,500원이 분명히 넘어갈 거라고 생각이 되고, 최근 들리는 이야기로는 또 기업들에게 지금 달러를 갖다 지금 대라라고 그런 이야기도 들리고 있는데, 금리라든지 환율, 물가에 모두 부정적인 영향을 갖다 끼칠 것이다. 그래서 IMF의 경고를 갖다 무시하지 마시고 지금이라도 한국은행인 이창용 총재님께서 무언가를 갖다 대책을 갖다가 대책을 좀 이야기를 좀 해줄 필요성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부채 증가가 지금 장기적으로 환율과 물가에도 영향을 주고 있고, 부채 상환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통화 발행이 늘어날 수 있고, 이는 물가 상승이라든지 원화가치 하락에 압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국채금리 급등은 차입 비용을 늘리고, 이는 민간 기업의 자금 조달에도 영향을 줘서 공공과 민간의 투자 유축을 불러오기 때문에, 또 국채 발행을 늘려서 돈을 풀게 되면 통화량이 많아지게 돼서 물가를 끌어올리고 원화값 하락이라는 결과로 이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이런 것들을 안 하셔야 된다. 그래서 지금 전 국민 대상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돈을 갖다 뿌려서는 안 된다라는 이야기를 진짜 불편할 수 있겠지만 감스님들께 이야기 드리고, 이렇게 나라 빚이 늘어나면 진짜로 우리의 자녀들 20, 30대가 이 빚을 다 갚아야 되고 가면 갈수록 나라 경제는 힘들어질 거라는 말씀을 감스님들께 소신껏 이야기 드리고 본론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감사스마일이 본론으로 이야기 드릴 주제는 광명에서 마곡까지 단 20분, 서부판의 경부고속도로인 광명서울고속도로 관련해가지고 이야기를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스마일이 먼저 소결론으로 이야기 드리면, 이 광명서울고속도로가 진짜로 서북부뿐만 아니라 우리의 수도권의 서부, 서남부를 정말 획기적으로 바꿀 수 있는 이런 고속도로인데, 이게 생각보다 지금 공사 진행 속도가 빠르지 않습니다. 물론 내년, 내후년에 계속적으로 이제 이런 고속도로의 공사가 잘 진행되기를 바라지만, 원달러 환율이라든지 또 공사비 인상으로 인해 가지고 이게 또 녹록지 않을 거다는 말씀 드리면서, 만약에 이 광명 서울고속도로가 만약에 개통된다라고 하면, 뭐 알고 계시는 분들 알고 계시겠지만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 그 다음에 광명 서울간 고속도로, 그리고 난 다음에 수원 광명간 고속도로, 그리고 화성 수원간 고속도로, 그리고 평택 화성간 고속도로를 해가지고 진짜로 동부 쪽에 뭐 제2 중부고속도로가 있다, 아니면 또 제2 뭐 용서고속도로가 있다, 또 제2의 뭐 세종고속도로, 세종포천간 고속도로가 동쪽에 있다라고 하면, 서쪽으로 이제 가장 중요한 지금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부터 시작해가지고 서울 광명간 고속도로, 광명 수원간 고속도로, 수원 광명간 고속도로 많이 알고 계시죠? 그리고 이제 화성 수원간 고속도로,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이제 평택까지도 이렇게 쭉 연결되는 평택 화성간 고속도로 해가지고 진짜로 제2의 저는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라고 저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지만, 여기에서는 이제 그런 이야기를 갖다가 이제 제2의 경부고속도로다, 서부판의 경부고속도로라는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관련해가지고 좀 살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광명 집값이라든지 마곡, 그다음에 강서 쪽의 부동산, 그런 부동산 가격들이 많이 올라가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 마곡에 있는 그런 일자리 때문에 그런 영향을 또 끼칠 수가 있는데, 이 고속도로가 이제 개통이 되게 되면 광명부터 김포공항까지 20분대 시대가 열립니다. 상상만 해도 심장이 쿵쿵거리죠. 그래서 제가 고양시가 천지개벽하는 이유 중에 하나에도 이제 앞으로 광명 서울간 고속도로가 또 영향을 끼칠 거다라는 말씀을 제가 드렸는데, 이 고속도로가 왜 그렇게 중요한지, 서울 경기라든지 남서부의 부동산 지도가 어떻게 바뀌게 될지 한번 같이 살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앞서서 제가 호경능로 지도를 통해서 이야기 드렸지만, 지금 현재는 지금 수원 광명간 고속도로 해가지고 이쪽으로 빠져나가는데, 만약에 이 서울 광명간 고속도로가 연결된다고 하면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에서 방화대교까지 이렇게 연결되기 때문에 정말 어마무시하게 이제 기존에는 서울 외곽순환고속도로 해가지고 돌아서 갔다고 하면 바로 이제 수원 광명간 고속도로 타기 때문에 그 파급 효과는 정말 클 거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여기 사업비가 2조 5천억 이상 대형 2조 5천억 이상이나 되는 투입되는 대형 민자 사업이었고요. 공사는 다들 잘 모르시겠지만 2019년도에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2027년 12월 개통을 목표로 지금 막바지에 작업에 들어갔는데, 제가 2027년 12월 개통은 아마 힘들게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이 고속도로가 개통되게 되면 정체가 확 줄어들고 무엇보다도 광명에서 김포공항까지 20분 컷이라는 믿기 힘든 일이 진짜 현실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수도권의 남서부의 새로운 교통지도의 탄생을 예고하고 있고, 북쪽으로는 이미 개통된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 남쪽으로는 광명 수원간 고속도로, 여기가 이제 서부 내륙 고속도로까지, 저는 이제 익산까지는 몰랐는데 익산 평택까지 연결되면 전북 익산에서 경기 파주까지 한 번에 주행 가능한 거대한 남북축이 완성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단순한 도로가 아니라 수도권 외곽과 서울을 직결하는 신경제벨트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 여기에서 수혜 지역을 갖다 정리를 해주셨는데 광명시가 뭐 수혜가 가장 클 것 같고, 그 뒤를 서울 강서구랑 마곡지구, 그리고 이제 저는 여기서 빠졌는데 고양시라든지 파주 운정신도시까지도 좋은 영향을 끼칠 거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고양시에 집을 갖고 계시는 분들은 내년에 GTX-A 뭐 삼성역 무정차를 갖다 한번 보시고 27년도에 이제 삼성역 임시정차를 해가지고 2호선과 9호선으로 환승을 하게 되면 되고, 이제 28년이 되면 저는 27년 12월에는 서울 광명고속도로 개통이 좀 힘들어질 것 같고, 제 개인적인 예상은 28년 정도에 아마 개통될 가능성이 높을 거라는 말씀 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만약에 서울 강서라든지 마곡, 그 다음에 광명에 계시는 분들은 진짜로 지금도 아파트 가격이라든지 부동산 가격이 높지만 아마 서울 광명고속도로가 개통될 즈음 되면 더 높아질 거라는 말씀 드리면서, 이유는 간단합니다. 도로 종점이 바로 방화동, 즉 김포공항 바로 옆이고요. 덕분에 광명이라든지 시흥, 수원 쪽에서 김포공항까지 20분이면 도착하게 되고, 또 출장 많은 사람들에게는 그야말로 신세계가 열리는 그런 시간이 이제 2027년보다 조금 더 delay 되겠지만 그렇게 될 가능성이 높다는 말씀을 감사스마일 이야기 드리고요. 구로 금천구가 또 교통체증이라든지 또 주거 환경에 개선될 수밖에 없는 그런 또 기대가 또 분명히 올 거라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리고 부천과 보광동의 옥길지구도 이제 좋은 영향을 받을 거라는 말씀 드리면서, 경부고속도로가 동남부를 바꿨고 또 제2 경부고속도로라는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가 동남부를 갖다가 지금 바꿨다고 하면 광명 서울고속도로는 서남부를 지금 바꿀 차례다. 그래서 광명과 마곡, 강서, 부천, 구로 여기서는 빠졌지만 고양시라든지 파주, 운정까지도 지금 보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아마 이제 2026년도나 2027년쯤에는 서울 광명간 고속도로의 이야기가 상당히 많이 나올 거라는 말씀을 감사스마일이 마무리로 정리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갖다가 드리면 이제 내후년 개통이 이제 2027년 지금 목표로 지금 하고 있는데, 지금 2025년 상반기에 지금 이렇게 사업 그런 진행 상황을 갖다 살펴보니까 2025년 1분기까지 전체 공정률이 20%대밖에 지금 되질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보니까 2025년 6월 기준 공정률이 30.57입니다. 그래서 빠르면 뭐 2027년 12월에 이 공기를 맞출 수 있겠지만 309의 공정률이 지금 10.2%에 머물러 있어서 내후년 개통이 좀 불투명해 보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진짜로 공사 속도가 빨리빨리 진행이 되고 또 원달러 환율이 또 좀 낮아져 가지고 이런 것들이 잘 진행돼서 2027년 하반기에 서울 광명고속도로가 개통된다고 하면 분명히 고양시라든지 서북부에 정말 큰 호재라는 말씀 드리지만, 제가 판단했을 때는 지금 원달러 환율이라든지 그다음에 사업 공정률을 갖다 이렇게 보니까 309가 생각보다 지금 공정 상황이 조금 그렇게 순조롭지 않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309 공정률 진행이 지금 10.27로 지금 정말 낮고 409가 좀 생각보다 지금 빨리 진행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2026년과 27년도에 빨리빨리 잘 진행돼서 서울 광명간 고속도로가 하루빨리 개통되기를 감사스마일이 소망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이 서울 광명간 고속도로를 잘 모릅니다. 그런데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마 이 서울 광명고속도로가 이쪽쯤으로 해가지고 지금 방화대교 쪽으로 해가지고 연결될 가능성이 높을 것 같은데, 제가 정확한 뭐 내용까지는 제가 확인을 못했지만 중요한 거는 이 서울 광명고속도로가 개통되게 되면 진짜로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고양시라든지 또 멀리 파주, 그 다음에 의정부에 계시는 분들이 기존에는 서울 수도권 1순환고속도로로 돌아서 갔다고 하면 이제 서울 광명고속도로 바로 내려가서 그 다음에 수원 광명고속도로, 그 다음에 익산부터 평택, 그 다음에 평택에서 이제 화성, 화성에서 이제 수원까지 이렇게 한 번에 내려갈 수 있는 그런 고속도로가 지금 서울 광명고속도로 때문에 지금 이게 말 그대로 이제 안 맞춰져 있다 보니까 여기에서 돌아서 이제 가야 되고 교통체증이 더 심해지는데, 이게 개통이 된다고 하면 분명히 서북부라든지 그 다음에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강서구라든지 부천이라든지 그리고 서남부를 분명히 바꿔놓을 거라는 말씀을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리면서, 지금이라도 이제 뭐 고양시라든지 그 다음에 제가 이야기했던 언급했던 구로금천이라든지 그리고 부천에 있는 분들 계시면 지금도 늦지 않았고, 또 대장홍대선도 지금 착공이 들어가서 부천에 있는 원종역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이 주목하게 될 거라는 말씀을 덧붙여서 이야기 드립니다.
감사스마일 생각은 그렇습니다. 오늘 아침에 제가 IMF의 경고, 한국의 나라빚이 정말 심각하게 지금 늘어나고 있다. 그런데 내년 되면 더 늘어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저는 감스님들께 항상 이야기 드리는 게 있습니다. 각자 도생을 해야 되는 이야기를 갖다 드리고, 더 나가서 부동산뿐만 아니라 정치에 대해서도 관심을 가져야 되고, 또 경제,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로 이제 많은 관심을 가져야 되지만, 내가 먹고 사느라고 또 내가 하루 벌어서 또 하루 뭐 써야 되는 그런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런 것에 대해 관심을 좀 덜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부디 감스님들만이라도 또 제가 5년 동안 쭉 이렇게 아침 방송을 해오면서 저 또한 느끼는 게 상당히 많이 있는데, 이 부동산과 정치랑은 뗄래야 뗄 수가 없고, 또 하나는 우리 국민들이 지금의 이런 원달러 환율만 사람들이 1,500원이 다 지금 가고 있는데도 그 누구 또 언론에서도 이런 문제 제기를 또 안 하는 것들을 보면서 좀 누가 이런 이야기를 갖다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에 감스님들께 그래도 아침에 제가 이런 이야기들을 갖다 짤막짤막하게 이야기 드리는데, 이런 이야기들이 또 듣기 싫으실 수 있는 분들이 있을 거다라는 그런 생각을 갖다 보니까 저 또한 또 아침 제가 뭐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보는 채널이 아니다 보니까 뭐 그래도 또 정치적인 이야기를 또 듣고 싶지 않은 분들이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정치적인 이야기를 갖다 최소한 할 수 있도록 노력은 하겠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못 느끼시겠지만 내년이 되고 또 원달러 환율이 1,500원이 넘어가면 그런 것들이 알게 되는 날이 올 거라는 말씀 드리면서, 부디 감스님들만이라도 진짜 좀 세상을 갖다 편협한 생각 갖지 마시고 좀 넓은 생각을 좀 가지시면서 보내실 것을 이야기 드리고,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 보내실 것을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립니다. 메리 크리스마스!